1,200억 원. 누군가는 이 숫자를 보고 혀를 찹니다. 아직 검증되지 않은 미완성 기체에 쏟아붓는 혈세 낭비라며 비난의 화살을 쏘아댑니다. 블록원 단가 상승 소식에 여론은 흔들리고 일각에서는 사업 타당성조차 의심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프랑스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라팔의 수출 가격표를 보셨습니까? 유럽의 유로파이터 타이푼이 실제로 얼마에 거래되는지 정말 확인해 보셨습니까? 단언컨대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300억 원의 가격 상승은 기술의 실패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1달러당 1,400원을 넘나드는 살인적인 환율 전쟁과 글로벌 공급망 붕괴가 만들어낸 일시적인 착시일 뿐입니다. 정작 폴란드와 필리핀, 그리고 유럽의 국방 전문가들은 KF-21의 압도적인 가성비에 경악하며 우리를 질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알고 우리는 모르는 진실, 왜 세계가 대한민국의 보라매를 두려워하는지 오늘 그 차가운 숫자의 이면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숫자를 둘러싼 맥락을 제거하면 그것은 대중을 현혹하는 가장 교묘한 기만술이 됩니다. 지금 언론들이 대서특필하고 있는 1,200억 원이라는 꼬리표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직시해야 할 환율이라는 거대한 괴물이 숨어 있습니다. 2015년 KF-21 개발이 본격화되던 시점, 원달러 환율은 1,070원대였습니다. 그때의 계산법으로 지금의 시장을 바라보는 것은 전장에서 구시대의 지도를 들고 작전을 지휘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자살행위입니다. 지금 우리는 1달러당 1,400원을 넘나드는 말 그대로 살인적인 킹달러 시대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니라 우리 방위산업을 향한 보이지 않는 경제적 공습입니다. 기체의 가격 구조를 해부해보면 이 진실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전투기 가격의 약 30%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심장, 미국 GE사의 F-4 엔진과 각종 첨단 센서들은 모두 달러로 결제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천 공장에서 밤을 새워 기체를 조립하고 생산 효율을 극한으로 끌어올려도 결제 통화 가치가 40% 가까이 폭락한 상황에서는 원화 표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것은 KAE의 방만 경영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난 몇 년간 글로벌 원자재 가격 폭등과 공급망 붕괴라는 이중고 속에서도 순수 기체 생산 비용을 이 정도로 억제해온 것은 기적에 가까운 관리 능력입니다. 만약 우리가 KF-21 대신 전량을 수입산 전투기로 채우려 했다면 지금의 환율 폭격 속에서 국방 예산은 그야말로 공중분해되었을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경남 사천의 K2 본사 구매팀 사무실, 그곳의 불은 밤새 꺼지지 않았습니다. 시시각각 치솟는 환율 그래프를 보며 부품 단가 1센트라도 깎기 위해 미국 공급사들과 피 말리는 협상을 벌였을 그들의 노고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세금을 방어하기 위해 보이지 않는 경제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셈입니다. 1,200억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비싸진 가격표가 아니라 글로벌 경제 위기라는 파도를 온몸으로 막아내고 있는 한국형 전투기의 방어 비용이 포함된 수치입니다. 일각에서는 묻습니다. 그 돈이면 검증된 미국제를 더 사오는 게 낫지 않나? 천진난만한 소리입니다. 록히드 마틴의 F-35나 보잉의 기체들은 환율 충격을 고스란히 구매자에게 전가합니다. 하지만 KF-21은 국산화율 65%라는 강력한 방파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드는 동체, 우리가 직접 코딩한 항전 장비들은 환율 변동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즉, KF-21은 고환율 시대에 우리 국방 예산이 붕괴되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유일한 버팀목인 것입니다. 지금의 가격 상승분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로 읽어야 마땅합니다. 300억 원이 올랐다고 호들갑을 떨 것이 아니라 환율이라는 악재를 뚫고도 실질 생산 단가를 900억 원대로 유지해낸 우리 엔지니어들의 뼈를 깎는 원가 절감 노력에 경의를 표해야 합니다. 이것은 숫자의 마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자 기술 독립을 향한 냉혹한 현실의 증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환율의 직격탄을 맞고 가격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KF-51은 여전히 경쟁자들을 압도하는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연 유럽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라팔과 유로파이터는 이 가격표 앞에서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이제 그 잔인한 비교의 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비싸다는 말은 지극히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우리가 1200억 원이라는 숫자에 갇혀 한숨을 내쉬고 있을 때 유럽의 하늘을 지배한다고 자부하는 저 오만한 귀족들, 프랑스의 라팔과 다국적 합작품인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가격표를 들여다보면 실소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비대한 몸짓만큼이나 탐욕스러운 가격표를 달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제 방산 시장에서 라팔의 최신 사양 수출 패키지 가격은 대략 1억 2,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800억 원을 훌쩍 넘깁니다. 유럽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더합니다. 도입가만 2천억 원에 육박하는 이 기체는 돈 먹는 하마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악명 높은 유지비를 자랑합니다. 반면 환율 폭탄을 맞았다고 호들갑을 떠는 우리의 KF-21은 블록 1 기준으로도 여전히 1,000억 원 초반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할인이 아닙니다. 같은 체급, 아니 더 우월한 차세대 레이더 성능을 갖춘 기체를 경쟁사 대비 거의 반값에 내놓은 셈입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화려한 에어쇼장이나 계약서 위가 아니라 매일매일 이륙해야 하는 활주로 위에서 벌어집니다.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기체 가격보다 훨씬 무서운 것이 바로 30년 동안 기체가 먹어치우는 운용 유지비입니다. 여기서 보라매의 진가는 잔인할 정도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라팔과 타이푼이 시간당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항공유와 부품 교체비를 공중에 뿌리며 비행할 때 KF-21은 시간당 약 1,400만 원, 3달러 수준의 놀라운 운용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이 차이가 작아 보입니까? 기체 수명 30년, 총 비행시간 6,000시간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십시오. 전투기 1대당 절약되는 예산만 수백억 원에 달합니다. 공군 전체 편대로 확장해 보면 우리는 KF-21을 선택함으로써 항공모함 한 척을 더 건조하거나 차세대 무인기 군단을 창설할 수 있는 천문학적인 국방 예산을 확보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우리가 지불하는 비용 대비 얻게 되는 기술적 가치의 격차입니다. 2천억 원에 육박하는 유로파이터와 라팔의 초기 모델들은 여전히 구시대의 유물인 수동형 위상배열 레이더의 한계에 갇혀 있거나 뒤늦게 막대한 비용을 들여 개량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명품이라는 브랜드 값을 내세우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20세기 기술의 연장선에 불과한 경우가 허다합니다. 반면 KF-21은 태생부터 다릅니다. 설계 단계부터 4, 5세대 이상의 생존성을 고려한 접탐 설계, 즉 스텔스 형상을 갖추고 태어났으며 천리안이라 불리는 최첨단 AESA 레이더를 기본 심장으로 장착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매끄럽게 다듬어진 KF-21의 형상은 각종 무장을 주렁주렁 매달아 레이더에 거대하게 잡히는 유럽 기체들과는 차원이 다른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결국 유럽의 전투기들이 화려했던 과거의 명성에 기대어 비싼 값을 부를 때 KF-21은 미래의 전장이 요구하는 스펙으로 무장한 채 가격 파괴를 선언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성비의 승리가 아닙니다. 낡고 비대한 공룡들이 지배하던 시장에 날렵하고 치명적인 맹수가 등장해 생태계를 뒤엎어버리는 혁명입니다. 왜 폴란드가, 왜 중동의 부호들이 유로파이터 대신 한국의 전투기에 눈독을 들이겠습니까? 그들은 계산기를 두드려본 것입니다. 그리고 깨달은 것입니다. 1,200억 원이라는 KF-21의 가격표가 비싼 것이 아니라 유럽산 전투기들이 터무니없이 거품이 낀 가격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 세계 전투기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를 우리 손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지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렇게 뛰어난 전투기라면 왜 굳이 미완성인 블록 1부터 구매해야 하는가?
완벽한 블록 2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더 합리적이지 않은가? 마치 최신 스마트폰의 다음 모델을 기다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안방에서 쇼핑을 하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것은 국가의 생존이 걸린 안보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블록 1을 선택한 것은 기술적 타협이 아니라 피말리는 전력 공백을 막기 위한 절박하고도 치밀한 전략적 결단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공군의 격납고 한편에는 40년, 아니 50년이 넘은 노인들이 숨을 헐떡이고 있습니다. 바로 F5 팬텀과 F5 제공호입니다. 이들은 냉전 시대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켰던 영웅들이지만 지금은 그저 낡은 고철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부품이 없어 다른 기체의 부품을 뜯어와야 하는 동류 전용으로 연명하고 있으며 조종사들은 매번 이륙할 때마다 목숨을 건 도박을 해야 합니다. 언제 엔진이 꺼질지, 언제 날개가 찢겨나갈지 모르는 이 시한폭탄들을 안고 2029년 블록2 양산까지 기다리라는 것은 우리 조종사들에게 죽으러 나가라고 등 떠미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것은 잔인한 직무유기입니다. 여기서 high-low mix라는 전술적 지혜가 빛을 발합니다. 모든 전투기가 35처럼 은밀하게 적진 깊숙이 침투해 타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비싸고 비효율적입니다. F-35와 같은 하이급 전력이 적의 대공망을 뚫고 창처럼 찌른다면 그 뒤를 받쳐줄 든든한 로우급, 아니 미들급 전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KF-51 블록 1은 바로 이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비록 공대지 타격 능력은 제한적이지만 공대공 전투 능력만큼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인 미티어 미사일과 AESA 레이더의 조합으로 F-16B는 물론이고 주변국의 웬만한 기체들을 압도합니다. 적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했을 때 가장 먼저 달려나가 그들을 요격하고 하늘을 청소해주는 제공권 장악의 임무. 이것이 바로 블록 1에게 주어진 신성한 사명입니다. 또한 블록 1의 조기 배치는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 방산 시스템 전체를 깨우는 신호탄입니다. 40대의 기체가 실전 배치되어 운용되기 시작하면 정비 인력은 경험을 쌓고 부품 공급망은 활성화되며 조종사들은 새로운 전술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 거대한 데이터들이 축적되어야 비로소 더 완벽한 블록 2, 블록 3로 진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뼈아픈 교훈을 기억하십시오. 서류상의 스펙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쏠 수 있는 총의 존재입니다. 5년 뒤에 완벽한 전투기 100대보다 지금 당장 출격 가능한 40대의 KF-21이 대한민국 영공을 지키는데 훨씬 더 결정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우리는 지금 미완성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장 위험한 안보 공백의 시기를 메워줄 골든타임을 사고 있는 것입니다. 노후 전투기 추락 사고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가슴을 졸였던 국민들에게 그리고 낡은 조종석에서 불안에 떨었을 젊은 보라매들에게 KF-21 블록 1은 단순한 신형 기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을 지키는 방패이자 더 이상 낡은 날개에 의존하지 않겠다는 대한민국 공군의 처절한 생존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 절박함이 만들어낸 기적은 비단 배치 결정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계가 놀란 조기 출고의 신화가 바로 그 뒤를 잇고 있기 때문입니다. 완벽에 가까워 보이는 우리의 보라마에 KF-21에게도 아직 감추고 싶은, 아니 반드시 도려내야만 하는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심장입니다. 현재 KF-21의 후미에서 붉은 화염을 뿜어내며 기체를 음속의 영역으로 밀어붙이는 FY 타바다 엔진은 유감스럽게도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제품입니다. 기체 가격의 30%에 육박하는 막대한 비용이 고스란히 달러로 유출되는 것도 문제지만 더 뼈아픈 것은 바로 기술 종속이라는 보이지 않는 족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전투기를 잘 만들어도 엔진 공급국인 미국이 이 나라에는 팔지 마라고 수출 승인 EL을 거부하는 순간 KF-21은 날개 꺾인 독수리 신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튀르키예가 야심차게 개발했던 공격 헬기와 전차들이 독일과 미국의 엔진 수출 금지 조치 한 방에 수출길이 막혀버렸던 그 비참한 엔진의 저주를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엔 이릅니다. 창원 국가산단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공장 깊숙한 곳에서는 지금 이 저주를 끊어내기 위한 그야말로 미친 도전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1호 1000파운드급 국산 첨단 항공 엔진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계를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가혹한 환경을 견뎌내는 극한의 기술입니다. 제트 엔진의 핵심인 터빈 블레이드는 1500도가 넘는 초고온을 견뎌야 합니다. 이는 강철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용암보다 뜨거운 온도입니다. 이 지옥 같은 열기를 식히면서 분당 수만 회 회전하는 원심력을 버텨내는 기술, 이른바 단결정 주조 기술을 보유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등 단 5대 6개국에 불과합니다. 일본조차 아직 완벽하게 독립하지 못한 이 성역에 대한민국이 도전장을 내민 것입니다. 한화의 엔지니어들은 지금 섭씨 1600도의 용광로 앞에서 땀방울이 아닌 영혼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드는 것은 단순한 금속 부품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주권입니다. 만약, 아니 반드시 2030년대 중반 우리가 이 독자 엔진 개발에 성공하여 KF-21 블록 3 혹은 개량형의 우리 심장을 이식하는 순간 전 세계 방산 시장은 경악을 금치 못할 가격 혁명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환율 변동에 따라 춤을 추던 엔진 도입가는 획기적으로 낮아질 것이고 더 이상 미국의 눈치를 보며 수출 허가를 기다릴 필요도 없어집니다.
고장이 나면 엔진을 떼어내 미국 본토로 보내 수개월을 기다려야 했던 정비의 설움도 끝납니다. 우리 땅에서 우리 기술자가 우리 부품으로 즉시 고쳐 다시 띄우는 완전한 자주국방 시스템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KF-21의 진짜 미래의 경쟁력입니다. 지금 당장은 미국의 엔진을 빌려 쓰고 있지만 그 내부에는 언젠가 국산 엔진으로 갈아 끼울 공간과 배선, 소프트웨어의 확장성이 모두 설계되어 있습니다. 국산 엔진이 장착되는 순간 기체 가격은 20% 이상 하락하고 유지 비용은 더욱 획기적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유로파이터나 라팔은 감히 명함조차 내밀지 못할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경쟁국들이 우리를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는 지금의 KF-21이 아니라 10년 뒤 대한민국 독자 엔진을 달고 전 세계 하늘을 제약 없이 누빌 완전체 보라매의 잠재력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쇠사슬을 끊을 톱을 갈고 있습니다. 그 날이 오면 KF-21의 엔진음은 단순한 기계음이 아니라 기술 식민지의 설움을 털어내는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포효로 들릴 것입니다. 세계 방산시장을 호령하던 거인들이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항공우주산업의 제왕이라 불리던 보잉은 잇따른 기체 결함과 품질 이슈로 신뢰의 바닥을 쳤고, 록히드 마틴의 F-35 프로그램은 끝없이 지연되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와 천문학적으로 불어난 비용 때문에 도입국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납기 지연은 이제 서방 방위산업계의 고질적인 전염병이 되어버렸습니다. 계약서에 적힌 날짜의 무기를 받아보는 것이 기적이 되어버린 이 혼돈의 시대에 대한민국 경남 사천에서 날아온 소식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귀를 의심케 했습니다. KF-21 양산 1호기 예정보다 6개월 앞당긴 2026년 3월 출고 확정. 이것은 단순한 일정 단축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 세계 방산 제조의 패러다임을 뒤집는 코리아 스탠더드의 선포입니다. 보통 신형 전투기 개발 사업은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수많은 기술적 난관과 예산 부족으로 인해 KL 2년씩 지연되는 것이 관례이자 상식으로 통했습니다. 하지만 KAI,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이 지루한 상식을 보란듯이 깨부수었습니다. 도대체 비결이 무엇일까요? 밤을 새우는 한국인 특유의 빨리빨리 정신 때문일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그 진짜 비결은 사천 공장 내부에 구축된 최첨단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에 숨겨져 있습니다. 과거 수백 명의 기술자들이 달라붙어 수작업으로 수만 개의 리벳을 박던 방식은 이제 전설이 되었습니다. 지금 그곳에는 오차범위 0 공딘난 이데미리를 다루는 거대한 로봇 팔들이 24시간 멈추지 않고 동체를 조립하고 날개를 결합하며 초정밀 가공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쟁사들이 노조 파업과 경직된 노동 유연성, 그리고 복잡한 다국적 공급망에 늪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우리는 설계부터 생산까지 전 과정을 디지털 트윈 기술로 시뮬레이션하고 자동화 공정을 통해 불량률을 제로에 가깝게 떨어뜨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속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품질의 균일성입니다. 월요일에 만든 전투기와 금요일에 만든 전투기의 품질이 똑같다는 확신, 그리고 전쟁이 발발했을 때 즉시 대량 생산 체제로 전환하여 전선의 무기를 쏟아낼 수 있는 폭발적인 생산 능력. 이것이야말로 바이어들이 KF-21을 보며 침을 흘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폴란드를 보십시오. 그들이 왜 K2 흑표 전차와 K9 자주포를 계약하자마자 한국산 무기의 광신도가 되었겠습니까? 계약 도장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불과 몇 달 만에 현지 항구에 최신 무기를 하역해버리는 한국의 미친 속도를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지켜보며 안보 불안에 떨던 그들에게 한국의 납기 준수 능력은 구세주와도 같았습니다. 이제 그 신뢰의 눈길이 하늘로 KF-21로 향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국방부 장관이 왜 미국산 F-16B의 긴 대기줄을 보며 한숨을 쉬다 KF-21로 고개를 돌리겠습니까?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약속을 지킨다는 것을, 그리고 한국의 공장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KAI가 보여준 6개월 조기 출고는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는 미국이나 유럽이 5년 걸려 할 일을 3년 만에, 그것도 더 완벽하게 해낼 수 있다 는 무언의 무력 시위입니다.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K방산의 경쟁력은 카탈로그상의 스펙 한 줄이 아니라 바로 이 압도적인 제조 역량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가장 치명적인 무기를 만들어내는 세계의 무기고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1,200억 원이라는 가격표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비행기를 파는 것이 아니라 가장 확실한 승리의 시간을 팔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1,200억 원이라는 가격표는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스스로를 지킬 자격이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 지난 70년 우리는 남이 쓰다 버린 구형 무기를 받아와 닦고 조이며 서러운 국방을 이어왔습니다. 소총 한 자루조차 스스로 만들지 못해 M1 개런드를 지원받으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던 그 가난하고 힘없던 나라가 이제는 스스로의 기술로 설계한 초음속 전투기를 띄워 전 세계 하늘을 호령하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산업적 성취를 넘어선 우리 아버지 세대가 피와 땀으로 써내려간 대서사시의 결정체입니다.
KF-21 보라매는 차가운 알루미늄과 탄소 섬유의 결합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 맨주먹으로 일어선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향해 내던지는 불굴의 의지 그 자체입니다. 지금 당장의 환율 논란과 비용 문제에 매몰되어 이 거대한 날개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것은 미래의 주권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지불하는 비용은 단순히 전투기 구매 대금이 아니라 다시는 외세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자주국방의 입장료이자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가장 강력한 평화의 보험료입니다. 하늘이 뚫리면 땅이 유린당한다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했던 민족으로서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로 우리 영공을 지킨다는 것, 그 가치는 감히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국가의 자존심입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하나, 바로 심장의 독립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 중인 국산 엔진이 굉음을 울리며 보라매의 동체 안에서 살아 숨쉬는 그날, KF-21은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진정한 대한민국의 독수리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기술진이 일본의 소재 부품 장벽을 보란 듯이 뛰어넘었듯 난공불락이라 여겨지던 항공 엔진 기술의 벽마저 기어코 넘어설 것이라 믿으십니까? 그 벅찬 믿음과 기대를 담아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이 사천과 창원에서 밤을 지새우는 연구원들에게는 그 어떤 예산보다 값진 연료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군사력이 세계의 표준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보라매의 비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